안녕하세요. 행복한 코디너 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다육풍경입니다. 인천에 있습니다. 인천에 있는 다육풍경. 2023년 새해 첫 영상이 되겠습니다. <laughs> 월요일 저녁에 매주 월요일 저녁에 인사를 드리죠. 오늘 2023년 새해 첫 인사를 드리는 다육풍경의 다육들입니다. 오늘 사장님께서 선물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오늘은 다육이가 아닌 화분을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화분 이렇게 지금 모여놨는데요. 4개의 색깔로 이렇게 모여 놓으셨는데 랜덤으로 해서 하나씩 드린대요. 하나씩 하나씩 드립니다. 요거 하나씩. 다육이 사시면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께 그전에는 다육이를 드렸지만 오늘은 이렇게 사장님께서 색다르게 하신다고 해서 이렇게 화분을 준비를 하셨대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넣어서 드릴 겁니다. 그 전에 화분 아니지, 다육이를 드렸잖아요. 그건 이제 사장님께서도 서운하실까봐 뭐라도 챙겨드리고 싶어서 항상 선물을 준비하셨는데 오늘은 새해 첫 영상으로 화분을 이렇게 준비하셨어요. 롱 화분이에요. 목대가 있는 그런 군생들을 심으면 아주 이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께서 또 식재를 하나 해 놓으셨어요. 조금 후에 보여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로 소개되는 다육들은요, 이거예요. 이거 다육은 줄리아나가 소개가 됩니다. 줄리아나 색깔이 너무 이쁘죠? 빨간색의 빛감과 함께 목대도 이렇게 길게 올려져 있습니다. 요거 지금 다 다져져 있어요. 웬만큼 다 색깔이 올라왔고 이렇게 색깔이 올라온 만큼 목대도 좀 굵어져 있어요. 목질화는 아직 완전하게 목질화가 형성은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짱짱하게 굳혀져 있는 줄리아나입니다. 요 아이는 뭐 철화로 엮인 것도 있고 얼굴 수가 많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조금씩 수형은 달라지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걸 기본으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빨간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줄리아나 가격은요 8,000원인데 7,000원에 8,000원인데 7,000원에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요. 요거 보시면은 군생들인데 얼굴이 하나 둘 뭐 이렇게 분지되는 형태도 있고 수형은 여러 가지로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되어 있는 줄리아나 목대가 긴 수형이고요. 롱분에, 이 롱분에 심어주시면 아주 이쁠 것 같네요. 요거 7,000원의 할인 금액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까라솔이 준비가 돼 있어요. 와, 까라솔이 목대가 완전히 다 목질화가 돼 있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얼굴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네요. 묵은둥이 까라솔 가격은 3,000원인데 얼굴이 이렇게 지금 조금씩 달라져요. 이런 얼굴도 있고 목대는 아주 길면서 목질화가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요거 오늘 여러분께 선물 드리는 화분하고 이렇게 매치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으셨는데 어울리죠. 이렇게 하나 딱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롱한 화분에 잘 어울리네요. 이 까라솔입니다. 이 까라솔 이 화분 받으셔서 사장님처럼 이렇게 식재를 해보세요. 요거는 3,000원 최저 가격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저기 뒤에 보면은 얼굴 수가 정말 많은 것도 있고 수형 요것도 좀 많이 다르죠. 여기 사장님께서 여기 이름표 꽂아 놓은 거는 요런 얼굴이라고 이렇게 보여드리라고 해 놓으신 거고, 요거 3,000원입니다. 3,000원. 이름표 꽂아 놓은 거보다는 다들 얼굴이 풍성하니 아주 좋네요. 이렇게 까라솔 최저가격 묵둥이에요. 작아도 이렇게 작게 굳혀진 얼굴수 진짜 <laughs> 많이 들어가 있어요. 3,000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묵은둥이 까라솔인데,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색깔 이거 어떻게 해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너무 이뻐요. 여기 라자가 금이에요, 여러분. 와, 이거 라자금 색깔 세상에 핑크색 이거 보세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렇게 예쁘네요. 라자가 금, 요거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8,000원인데 여러분 7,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사이즈는 지금 포트보다 다 커요. 와, 요거는 더 크고요. 요것도 지금 이름표 꽂아놓은 거 요거 뺄까요? 한번 빼서 이것만 빠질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 한 6에서 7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옆으로 살짝 눈, 이 생장점 부근에 수형의 특징이네요. 보니까 다 누워 있습니다. 옆으로 살짝. 와, 근데 색깔이 어쩜 이렇게 밝은 핑크로 이렇게 물이 들어줄까요? 와, <laughs> 정말 이쁘네요. 요거 6cm 이상 되는 사이즈로 라자가 금이에요. 8,000원인데 7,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아드리안이 있습니다. 아드리안인데 젤리가 다 돼 있어요. 와, 젤리 완전하게 젤리로 다 굳혀져 있는 아드리안입니다. 아드리안 젤리 사이즈는요, 여기 보여드리면 요거를 보여드릴까요? 잘 안 들어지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는데 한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가운데가 다 젤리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가운데 너무 이쁘죠? 꽃처럼 되어 있네요. 요것도 그렇고 사이즈는 8에서 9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목대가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습니다. 이거는 12,000원인데 10,000원에 드립니다. 아드리안. 와, 색깔 너무 이쁘고 젤리 너무 이쁘구나. <laughs> 너무 이쁘고요. 가운데가 어쩜 이렇게 신기하게 이렇게 굳혀져 있을까요? 와, <laughs> 어떤 유전자인지 참 궁금해요. 아드리안 젤리입니다. 12,000원인데 10,000원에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이제 이거는 달맞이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이 아이도 달궈져 있어요. 와, 색깔이 노랗게 노랗게 바뀌면서 잎장은 아주 짤막짤막합니다. 군생이에요. 모두 삼두고요. 삼두고 손톱 끝이 좀 약간 빨간색으로 올려주고 있고, 라인과 그런 건 아직 없지만 잎장 색이 정말 이쁘게 살구색으로 다 바뀌어 있어요. 와, 이렇게 참 통통하고 짧은 환엽, 달맞이 삼두군생 아주 풍성합니다. 아주 풍성해요. 가격은요, 세상에 이거 10,000원인데 3,000원 할인해서 7,000원에 드립니다. <laughs> 가격 너무 좋죠. 요렇게 색깔 나오는 거예요. 달맞이입니다. 너무 이쁘죠? 모두 삼두로 되어 있어요. 짤막짤막한 잎장이 정말 예쁘고 굉장히 짱짱 튼실하고 잘 다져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좋은 군생, 달맞이 군생입니다. 여러분 풍성합니다. 삼두 10,000원인데 7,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거는 수정이라는 품종인데 여러분 아시나요? 수정은 철화가 유명해요. 철화로 잘 변이가 잘 되는 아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생장점이 다 옆으로 철화로 바뀌려고 이렇게 누워 있어요. 수정입니다, 여러분. 수정 철화, 철화도 제가 키우고 있지만 수정 철화 색깔이 다 이렇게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약간 노란색의 빛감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 있는 수정은 이렇게 빨간색의 빛감이에요. 이거 샘플이에요, 여러분. 요거 키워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철화로 바뀌었잖아요. 세상에 빛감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laughs> 올려졌어요. 피멍으로 이렇게 올려지고 있는 수정입니다. 수정. 이 수정을 데려가시면 철화로 바뀔 가능성이 가장 크고요. 가격은요, 8,000원인데 6,000원에 드리면서 1+1이 되겠습니다. 와, 요거 사시면 하나 더 드리는, 그러면은 3,000원에 들어가시는 거 똑같네요. 세상에나. <laughs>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 보시면 피멍 요 똑같은 물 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오래 키우다 보면 여러분 철화로 바뀌는 경우가 커요. 그러면 철화로 바뀌면 그 수형이 너무 멋있어요. 가격이 또 철화로 바뀌면 더, 이 아이의 수정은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키워보세요. 1+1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는 샘플이에요. 요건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이름표 꽂혀 있는 거 여기 보이시죠? 요런 스타일로 해서 이렇게 물 들어있는 것도 있고 다 물이 이렇게 들어올 거고요. 수정입니다. 1+1 8,000원인데 6,000원에 드리면서 여러분 하나 더 드리는 수정입니다. 수정도 꼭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군생이에요. 아주 풍성한 군생인데 색깔도 너무 이쁘고, 요거는 화이트 미니마고요. 요것도 가격 너무 좋네요. 8,000원인데 지금 7,000원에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요게 준비를 해주셨고, 목대 아주 굵은 목대가 가운데 있고요. 이렇게 자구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요거는 화이트 미니마예요. 화이트 미니마 보세요. 8,000원인데 7,000원. 이렇게 자구들이 옆에서 숨풍숨풍 잘 나오고 있고요. 하엽들이 많이 있죠. 그만큼 올해 다져졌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화이트 미니마 중사이즈 군생이에요. 묵둥이고요. 가격 너무 좋아요. 10,000원도 안 되고요. 8,000원인데도 싼데 거기서 1,000원도 할인해가지고 7,000원에 드립니다. 화이트 미니마 나중에 물들여지면 그 화이트색으로 해서 동글동글하면서 이렇게 짧아져요. 너무 이뻐요. 그것도 샘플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참고하세요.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7,000원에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로즈 가넷이 있어요. 와, 이 아이도 색깔 감상하셔야 됩니다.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여기 보시면 핑크색으로 이렇게 나온 거 보세요. 로즈 가넷입니다. 가넷, 로즈 가넷. 손톱 끝이 아주 빨간 진핑크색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와, 이 아이도 색깔은요, 환상적으로 지금 올려주고 있는 손톱끝도 예술이에요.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와, 저거 8cm 풀분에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가득 차 있고요. 색깔도 너무 이쁘고 이것도 1+1이에요, 여러분. 와, 요것도 데려가셔야죠. 새해 맞이 사장님께서 1+1 행사를 크게 하시네요. 하나가 아닌 두 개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로즈 가넷 이 아이도 1+1 10,000원인데 8,000원에 드리면서 하나 더 드리는 1+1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것도 꼭 챙기셔야죠. 로즈 가넷입니다. 색깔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요. 손톱끝도 너무 예쁘고요. 분갈이 하셔서 여러분께서 키우셔야죠. 그럼 더 멋진 지금 이 수형보다 더 예쁜 물등과 수형으로 발전될 것 같습니다. 손톱끝이 살짝 길어요. 로즈 가넷입니다. 1+1 8,000원인데 <laughs> 가격 너무 좋아요. 하나 더 드립니다. 로즈 가넷이고요. 그 다음에 키르히네아 여러분 아시죠? 이거 제가 외두로 되어 있는 거 정말 소개 많이 해드렸어요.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군생이네요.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아요. 군생인데도 불구하고 외두 가격이네요. 8,000원인데 7,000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 이제 맑은 핑크로 물들어주면 진짜 예쁜 아이죠. 여기 보시면 물좀 이렇게 다 맑게 들어오고 있고, 제가 이 아이 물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들어와요. 요렇게. 여기 보시면 핑크색, 그리고 이 아이는 약간 솜털이 까실까실하니 약간 올려져 있어요. 요렇게 들어오는 아이예요. 맑은 핑크로 빛감 내주는데 너무 이뻐요. 키르히네아입니다. 여러분 군생입니다. 하나 얼굴이 아니라 두세 개 있는 얼굴 군생들인데 가격은 하나 얼굴의 가격 7,000원에 드립니다. 8,000원인데 7,000원에 이렇게 키르히네아 보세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건 이두죠. 이런 얼굴로 드릴 겁니다. 빛감 차이 약간 있을 수 있어요. 보시면 바와 같이 이렇게 달라요. 수형도 다르고 빛감도 살짝 다르지만 다 똑같은 품종이기 때문에 빛감 다 이렇게 연한 핑크색으로 현관 녹빛의 현재 물듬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 7,000원 할인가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묵은둥이 덴트라잼도 준비되어 있어요. 완전 묵은둥이, 찐 묵은둥이라고 하시고요. 이렇게 빨갛게 빛감 나오고 있습니다. 하얀 제거해야 되겠죠. 그리고 목대가 중간에 아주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물듬이 올라오고 있는 덴트라잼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보시면 이렇게 수형 보세요. 이렇게 달라져요. 8,000원인데 6,000원에 드립니다. 6,000원에 이렇게 챙겨드려요. 덴트라잼 묵은둥이 색깔 빨갛게 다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있는 것도 있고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 묵은둥이 덴트라잼 6,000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에이샤 얼음공주, 요새 이것도 많이 소개가 돼요. 겨울이다 보니까 에이샤 얼음공주, 자, 딱 어울리는 계절이죠. <laughs> 요 아이 지금 핑크색으로 빛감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얼음각처럼 얼음 모양처럼 이렇게 각이 진 입장이에요. 근데 여기 핑크색으로 많이 올라왔다는 건 이 아이도 많이 달궈졌다는 얘기고, 백분이 이렇게 올려져 있으면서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얼음이 왜 결이 난 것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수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얼음 이렇게 얼었을 때 우리 호수 가보면 약간의 이런 결이 있거든요. 그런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생겨 놓은 것 때문에 이 얼음 공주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봅니다. 이거는 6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현재 핑크색의 빛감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얼음공주 6,000원인데 5,000원에 드립니다. 여러분 5,000원 이두 군색으로 다 되어 있고요. 5,000원에 얼음공주 에이샤 얼음공주 챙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스트렐라가 완전 이쁜 묵둥이로 이렇게 이스트렐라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진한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려주고 있어요. 보시면 이건 라인을 그려주는 그 진한 핑크색의 부분에 약간 젤리화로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런 부분 때문에 이스트렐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러세요. 요거는 이제 8,000원인데 6,000원에 드려요. 보시면 손톱끝이 빨간데 그 양 옆에 왜 입장 가장자리에 보시면 약간 젤리로 굳혀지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더 진한 핑크색으로 보이면서 이거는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 요거는 8,000원인데 6,000원. 핑크색의 빛감이 환상이고요. 백분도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 이스트렐라입니다. 8,000원인데 6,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요. 그 다음에 홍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홍등 사이즈 엄청 좋아요. <laughs> 와, 사이즈가 이거 13cm는 될 것 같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홍등이 또 세일을 합니다. 사장님께서. 와, 이거 50,000원인데 지금 35,000원, 35,000원, 30% 세일해서 30% 세일 맞죠, 여러분? <laughs> 35,000원에 드립니다. 35,000원 사이즈가요. 이게 그 대사이즈라고 보시면 됐을 것 같아요. 엄청 커요, 사이즈가. 왜 작은 10cm 이런 아이들이 제가 소개해 드린 게 최고 15,000원. 그리고 세일해서 어디지? 세트로 집어넣어서는 더 싸게 드리기도 했지만 이렇게 큰 사이즈를 소개해 드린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홍등입니다. 와, 이거 사이즈 13cm, 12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입장 그 수형 보세요. 이렇게 동글동글 하면서 움푹 패인 게 특징이고, 지금 빛감은 이 홍등의 제 빛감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투명하고 흑장미 색깔로 해서 젤리처럼 그렇게 색을 내주는 홍등 대사이즈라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 많이 없거든요. 가격은 5만원인데 35,000원 30% 혜택 세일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홍등 대사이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없으시면 작은 것도 키우시고 큰 것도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와, 근데 너무 멋있네요 이거. <laughs> 저도 욕심이 나네요. 홍등입니다. 5만원인데 35,000원에 이렇게 큰 폭 세일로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백화 별의 눈물이 있는데 완전 묵은둥이에요. 목질화가 다 돼 있습니다. 여기 속 안에 보면 이렇게 목질화가 다 돼 있는, 거의 나무로 다 돼 있네요. 꽃을 피워준대 백화 하얀 꽃으로 피워준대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꽃대는 아직 안 올라왔어요. 봄 되면 이제 꽃대가 올리면서, 꽃대를 올리면서 완전 다 전체 다 꽃 하얀 별꽃으로 그렇게 이제 수형을 만들어 낼 건데요. 지금도 너무 이뻐요. 지금도 아주 빽빽한 수형입니다. 이거 다 한 몸이에요, 여러분. 한 몸 목질된 거 보셨죠? 이렇게 목질화가 된 별의 눈물이거든요. 10,000원인데 8,000원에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주 수형 멋있습니다. 분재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수형인 것 같아요. 살짝 들어봤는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오래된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별의 눈물 백화이고요. 10,000원인데 8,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이게 뭐냐면 사바레즈인데, 사바레즈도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건 지금 사이즈가 크고 군생들이거든요. 완전 묵은둥이고, 여기 있는 이거는 철화를 엮인 것처럼 분지가 되어 있네요. 요렇게 수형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 사바레즈, 완전 오래된 묵둥이들이에요. 가운데 보시면 여기 보세요. 짱짱이 지금 젤리처럼 이 아이도 다 젖어 있어요. 큰 잎장들은 이제 좁아질 거고요. 이렇게 군생들로 색깔도 너무 이쁘게 올라온 사바레즈 12,000원인데 9,000원에 드립니다. 12,000원인데 9,000원, 아주 풍성하죠. 군생 사바레즈 9,000원에 이렇게 특가로 해서 3,000원 할인 금액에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에 패러독스가 있어요. 이건 외두예요. 외두로 되어 있는 이거는 3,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도 목대가 생기면서요, 자구를 참 잘 내주는 그런 품종이고, 나중에는 이제 얼굴들이, 잎장들이 동글동글해지죠. 요것도 이제 오래 키우셔야 돼요. 가격 착한 가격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여기 보시면 벌써 꽃대도 올리고 옆에 잎장 사이에서 자구도 올라오는 것도 있어요. 보라색의 진한 피멍으로 해서 빛깔을 내주는 패러독스입니다. 3,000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 이쪽에 와서 제스타가 있어요. 제스타입니다. 제스타도 철화도 이제 좋아요. 너무 멋있고 예쁘고, 철화도 가격이 더 있고요. 철화가 더 가격이 있는 품종 중에 하나 또 이거 제스타 빠질 수 없죠. 이거 제스타 사이즈는요 크지 않습니다. 2두로 되어 있습니다. 10cm 풀분에 들어가 있고 군생이에요. 가격 4,000원, 4,000원 가격 좋죠. 4,000원 요 데려가다가 요것도 군생으로 키워보세요. 멋있는. 나중에 요거 보라색이 진한 그 젤리처럼 이 아이도 가운데가 더 색깔이 진하게 들어오는 거고요.
요거 이제 그 잎장 사이에서 이 자구 잘 나오는 게 특징이잖아요. 제스타가 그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수형도 멋지게 만들어질 거고, 더 오래 키우면 철화로 바뀔 경우도 있습니다. 제스타입니다. 여러분 군생 최저가격 4,000원이에요. 4,000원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핑크루비 있어요. 아주 풍성하죠. 와, 이렇게 큽니다. 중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핑크루비입니다. 이거 지금 빨간색으로 해서 빛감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잎장 색깔을 내올 거고요. 나올 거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나온 거 보이시죠? 잎장 좀 길쭉하죠? 이 아이 동글동글해지면서 짧아집니다. 나중에 오래 키우면. 그러면서 덩쿨형으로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 아이는 목대가 위로 솟는 그런 품종은 아니에요. 나나 후꾸미처럼 좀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수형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나중에는 이 반짝반짝 빛나는 윤기 나는 동글동글 잎장 핑크 루비로 바뀌면서 전체가 다 맑은 빨강으로 바뀌어요. 그렇게 키워놓으면 너무 멋있는 아이고요. 핑크 루비 이렇게 풍성한 군생인데 16,000원에 판매되는 거 12,000원, 4,000원이나 할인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다육풍경 사장님께서 준비해주신 다육들은 모두 소개가 됐어요. 오늘 그러니까 2023년 첫 영상으로 월요일 저녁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핑크루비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제스타 군생 2두로 되어 있는 거 요거 4,000원 최저 가격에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사바레즈입니다. 사바레즈 이렇게 묵둥이 풍성한 군생들, 와, 이 아이는 자구가 많이 나와갖고 이렇게 지금 수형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12,000원인데 9,000원에 3,000원 할인해서 이렇게 소개해드렸고, 패러독스도 3,000원이죠. 근데 별의 눈물도 완전 묵은둥이로 해서 하얀 별꽃을 펴주는 이 아이 8,000원 할인가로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에 홍등 사이즈 완전 대품이죠. 너무 좋아요. 이것도 15,000원이나 할인했습니다. 35,000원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에이샤 얼음공주 제가 소개해드렸죠. 5,000원이고요. 이스트렐라도 빛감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지금 라인을 그려주고 있는 이 아이도 6,000원에 보여드렸고요. 덴트라 잼입니다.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이렇게 색깔 빨갛게 올려오면 더 이쁘죠. 완전 그 군생으로 해서 잘 지금 목질화가 되고 있는 이 아이 덴트라 잼 6,000원 할인가로 소개해드렸고, 키르히네아 군생들 보기 힘듭니다. 군생인데 외도 가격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7,000원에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로즈가넷입니다. 로즈가넷도 1+1 행사입니다. 1+1 행사로 8,000원이에요. 하나 더 드립니다. 이렇게 진한 핑크색과 손톱끝이 예술이죠. 요런 아이도 여러분 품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화이트 미니마도 군생 중사이즈인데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수정입니다. 와, 이것도 1+1 행사로 하죠. 이렇게 빨갛게 피멍으로 들어오는 이 아이 철화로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요거 6,000원인데요. 1+1 행사 하나 더 드리고요.
와, 달맞이도 노란빛의 빛감이 환상이죠. 빨간 손톱도 더 뚜렷하게 더 튀네요. 보니까 살구색의 그 입장 때문에 그런지 진하지 않는 손톱 색깔인데도 불구하고 눈에 띄게 들어오는 그런 수형이에요. 달맞이입니다. 요거 7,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아드리안 젤리예요. 요것도 젤리가 다 됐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 요렇게 젤리가 다 돼 있는 아드리안 젤리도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에 드리고, 그 다음에 와, 이거 어떻게 해요? 라즈아가 금의 색깔 <laughs> 너무 이뻐요. 8,000원인데 7,000원에 이렇게 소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까라솔도 이렇게 그 목둥이 목질화가 다 돼 있습니다. 얼굴이 많아요. 이렇게 잘 달궈 놓으신 사장님께서 잘 키워 놓으신 거 최저가격 3,000원에 드립니다. 3,000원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줄리아나. 이 아이도 수형이 아주 길죠. 길면서 목대가 생기는 그런 품종이고 빨간색이 매력이에요. 줄리아나 요것도요, 여러분 최저가격이죠. 7,000원, 7,000원, 7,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풍성해요. 군생. 얼굴이 몇 개 있냐에 따라서 이 군생들 그리고 풍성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가격도 달라지는 경우 있고, 목대가 이제 오래됐나 안 됐나에 따라서 또 가격 책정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그런 것 때문에 가격이 조금씩 변동이 있는 거고요. 애기들은 좀 싸죠, 그죠? 빨간 포트에 있는 애기들, 이제 막 키워야 될 애기들은 좀 가격이 좀 착한 게 특징이죠. 그래서 오늘 선물 이렇게 화분 하나씩 더 드릴 거니까 여기에다가 심어줄 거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주문하셔도 <laughs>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 다 해드렸어요. 제가 이제 이거 제가 좋아하는 수형 또 골라갖고 품종 골라갖고 집에 가서 언박싱도 해서 보여드리고 또 분갈이도 때로는 해서 보여드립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제가 제 눈에 들어온 아이들 제가 골라갖고 가서 보여드릴 테니까 옥상에서 보여드리는 다육 풍경표 다육들도 여러분 시청해주세요. 오늘도 12월 아니 12월을 한다. 2023년 <laughs> 1월 첫 영상으로 해서 다육풍경에서 보여드렸고요. 정말 새해 인사 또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도 건강하시고요. 여러분 부자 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다 여러분 성취하시고자 하는 일 다 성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꽃 하나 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